오늘의 일일일 동기부여 명언 시작합니다. 흔히들 재능과 노력 많이들 비교를 하죠. 과연 어떤 것이 더 중요할까요? 바로 노력입니다. 노력 없이는 재능은 헛된것이다. 플라톤. 노력없이는 재능은 헛된것이다 라는 플라톤의 명언은 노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재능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사실을 말해주는데요. 플라톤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로서 자신의 삶과 철학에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의 작품과 철학은 현대 철학에 큰 영향을 미쳤죠. 또한 그의 생각과 이념은 오랜 세월 동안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형이상학, 윤리학, 정치학 등 다양한 주제를 다뤘는데요. 특히 지식과 지혜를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영적인 성장과 진보는 단순한 재능이 아닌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플라톤의 가르침에서 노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그를 모범으로 삼을 필요가 있습니다. 노력 없이는 어떤 분야에서도 진정한 성과를 얻기 어려운데요. 노력은 성공과 성취의 핵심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을 꾸짖어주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지 않고 굴복하며 현실을 수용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한계에 안주하고 성장의 기회를 놓치며 성취와 만족감을 얻을 수 없게 될 따름입니다. 우리는 플라톤의 가르침을 따라 노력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또 노력해야 해요. 어려움과 도전에 맞서 실력을 향상시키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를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노력은 우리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며 성공과 성취의 길을 열어줍니다. 노력 없이는 재능은 헛된것이다. 플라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